지금 오늘 비가 내립니다. 토요일이고요. 운동을 하지 않고 바다 산책을 나왔습니다. 요즘 달리면요, 꽃이 예쁩니다. 바다 산책을 좀 하겠습니다. 비가 오는데도 달리시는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. 해운대는 역시 달리기 장소로 명소입니다. 이 정도 비면 달려도 되는데요. 오늘은 산책하는 날, 운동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비 오는 걸 핑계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바다 수영팀들도 많이 왔습니다. 저기는 가족들인데 엄마, 아빠, 아들 바다 수영 들어가요. 멋집니다. 비 오는 날 달리는 사람들 더 멋져 보입니다. 와이프랑 영화 보러 갑니다. 오늘 영화 제목이 뭐지? 미션 임파서블. 오늘 날씨가 좋아갖고 선글라스를 끼고 싶은데 한번 끼보겠습니다. 선글라스 끼고 딱 운전을 해갖고 아니면 걸어서 햇살을 받으면서 가고 싶은데 그런 계절이잖아요. 비가 와갖고. CGV에 갑니다. 알파플라이를 사야겠습니다. 알파플라이를 칼라는 이게 마음에 드는데요. 지금 요거는 재고가 없다 그러고 이 색상은 재고가 있습니다. 자, 너를 선택해서 집으로 가자. 시합복도 하나 구입했습니다. 요건 10만 8천원이네요.
힘든 업무? 코카콜라와 함께 다시 시작. 코카콜라.
안녕하세요. 야, 많다. 멋집니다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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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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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그린 칼라 잡아라. 녹색 반팔티 잡아라. 도망간다. 잡아라. 하이, 하이, 하이. 잡아라, 잡아라. 잡았다. 하이, 하이, 하이. 24km 4분 58초. 이제 해수욕장에 보기 시작합니다. 광안대교하고요, 오륙도가 보입니다.